속으로 하는 말이에요. 왜 말 안 했냐고? Because you pretty much ignored me. Pretty much는 뭐예요? 완전. 예. 음. 아, you being say that요. 이런 말 없어요. 왜냐하면 say는 동사이기 때문에. Being은 형용사의 진행을 말할 때 쓰는 거라고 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어, being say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말 없어요. 예. 보세요. Because you pretty much ignored me all week. Ignore가 뭐예요? Ignore가 아니고요. Ignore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Ignore. Ignore는 뭐죠? Ignore. 그렇죠. 무시하다 맞습니다. 무시하다. 당신이 나를 all week는요. 일주일 내내 예, 나를 그렇죠. 일주일 내내 무시했잖아. 그것도 pretty much 완전 무시했잖아. 이것을 우리는 맞죠. 개무시라고 하죠. 뭐 그냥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정확해요. 정확해. Pretty much 이거 개무시 맞습니다. 어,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적당해요. 이게 뭐 나를 무시했다고 할 때 너무 이렇게 무슨 고상하게 말할 수 없잖아요. 그죠? 어이구, 내가 말 왜 안 했냐고? All week, 일주일 내내 you pretty much ignored me, pretty much ignored me. 나를 완전 개무시했잖아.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말하는 게 아니고 혼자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남편이. Pretty much ignored me all week. 그리고 nor, 무엇도 아니었잖아. 부정이에요. Nor did you ask. 묻기나 했어? Nor did you ask. 요게 부사가 앞에 나가면서 도치가 된 거예요. Nor 그냥 넘어가자고요. 도치된 거는 해석 그냥 하면 되니까. Nor did you ask. 그냥 부정으로만 생각하세요. 묻지도 않았잖아. 묻지도. About 뭐에 대해서? My work at all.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내가 요즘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not at all, nor at all. 전혀 묻지도 않았잖아. 아니 왜 어머니가 그 말씀을 하셨다는 걸 나한테 말 안 했냐고? 아 참네. 생각이라고요. 생각. 남편 혼자 속으로. 아니 뭐야, 일주일 내내 나는 완전히 무시하고 개무시하고 nor did you ask about my work at all? 나 내 직장에 대해서는 내가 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전혀 묻지도 않았잖아. 그죠? 이럴 때마다 맞아요. Neither A nor B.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음, 그렇게 어, 우리가 많이 배우죠. 그런데 여기서는 neither가 아니고 neither의 느낌으로 ignore를 쓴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가 아니고 여기서는 그냥 무시하고 이것도 아니고 이런 느낌으로 nor를 쓰고 있는 거죠. 그죠? 반드시 뭐 neither가 나와야만 되는 게 아니고 의미상의 neither, 발음은 neither 이렇게도 해요. Neither 또는 neither. 이게 꼭 쓰여야 되지 않고 의미상으로 그 정도의 느낌을 ignore 가지고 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예. 어, 그랬더니 남편이 이제 생각만 하다가 이 말은 한 정확히 해야 되겠어요. This isn't about my mom, Vivian. 여보. 여자 이름이에요, Vivian. 그죠? This isn't about my mom. 지금 우리 어머니 얘기가 아니잖아. 왜 갑자기 어머니 탓을 해? 어머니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 앞에서는, 맨 앞에서는 아내가 남편한테 This is about our daughter라고 했는데 지금은 남편이 아내에게 갑자기 왜 화살이 우리 어머니한테 돌아가? This isn't about my mom, Vivian. 어머니가 돌보지 못한다는 말을 왜 이제서 해? 나한테 무슨 소리야 당신? 지금 우리 어머니에 대한 얘기가 아니잖아. 어? 딸 얘기하고 있는데 왜 또 갑자기 어머니 트집을 잡아? This isn't about my, this isn't about my mom, Vivian. I was trying to talk to you about daycare. 아, I was trying. 아까 내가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I was trying to talk to you. 대화하는 거예요. 얘기하는 겁니다. I was trying to talk to you. 그죠? 노력했다. 시도했다. 애를 썼다. I was trying to talk to you. 무엇에 대해서? About daycare. Daycare가 뭐예요? Day는 낮에 care, 돌보는 거죠. 탁아소 같은 거예요. 엄마 아빠가 다 출근을 하시면 아이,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 방과 후에 어디 있어요? 어, 혼자 있을 수 없으니까 그 아이가 가서 이제 놀고 할 수 있는. 아직 미취학 아동이에요. 엄마 아빠가 출근해야 돼요. 그럼 아이를 어떻게 해요? 뭐 유치원에 맡기든지 또 daycare에 맡기는 거죠. 그 daycare 문제에 대해서 나는 당신하고 대화하려고 했던 거야. I was trying to talk to you about daycare. 그죠? 음. I was trying to talk to you about. 이런 거 기억해 두세요. I was trying to talk to you about. 아니, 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음? daycare에 대해서 당신하고 난 내 얘기를 하려고 했을 뿐인데 갑자기 왜 또 어머니를 들먹여? I was trying to talk to you about daycare. 그렇죠? 예. 여기까지네요. 다 해버렸네요. 그죠? 별거 아니네요, 뭐. 예. 이렇게 긴 거를 나눠서 해봤어요. 한번 쫙 읽어볼까요? And this is about our daughter. What's best for her? Once school starts, you will have plenty of time to concentrate on your business. Just keep doing what you're doing. And when you have a meeting, drop her off at your mom's house. My mom can't watch, can't watch London every day. She told me she has other things to do. She said that. Why didn't you tell me?
자, 이탤릭체로 나오죠? Because you pretty much ignored me all week. Nor did you ask about my work at all. This isn't about my mom, Vivian. I was trying to talk to you about daycare. 그죠? 이렇게 긴 문장을, 긴 스토리를 우리는 자연스럽게 독해해서 해낸 겁니다. 어, 한 문장 한 문장만 보면은 별로 이해할 수 없는 문장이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또박또박 하나씩 하나씩 어, 이해해 나가면 된다. 어머니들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독해할 때 긴 문장이 압도되지 마시고요. 아니, 긴 스토리에 압도되지 마시고 그냥 읽어내려가면서 하나하나. 대신에 우리는 우리 지적인 수준에 맞는, 우리의 능력에 맞는 글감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 된다. 괜히 지레 내가 영어를 못한다는 생각에 너무 쉬운 거 가지고 하지 마시고요. 나의 나이에 맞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좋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이번 시간 엄마를 위한 독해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벌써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Bye. Bye.